안녕하세요. 오늘은 떡볶이를 시켰어요. 떡볶이를 시켰는데 그 이유는 이따가 말씀드리고 술을 먼저 제조해 보겠습니다. 얘는 제로 스파클링 레몬인데요. 싸서 그냥 샀어요. 롯데마트에서. 자취생한테 솔직히 싼 게 제일 최고거든요. 얘는 조니 워커 블론드예요. 얘도 선물 받았어요. 이렇게 귀한 아이를. 한 이 정도? 얼만큼 넣는지 몰라요. 제가 조주기능사 자격증이 없거든요. 그리고 레몬즙을 뿌려줄 건데요. 이거 한 통 사다 놓으면 진짜 개꿀이에요. 레몬즙을 많이 넣어야 맛있긴 하더라고요. 한 여섯 바퀴 둘러줬어요. 떡볶이가 왔어요. 얘는 삼첩, 삼첩 분식이에요. 또 제가 치즈 개처돌이이기 때문에 치즈를 리뷰 이벤트로 참여했지만 또 뿌려줄게요. 살찌는 것만큼 좋은 거는 치즈만한 게 없거든요. 미치겠다. 미칠 것 같아요. 보이세요? 이 새우 미니 꼬마김과 참치 베이컨 꼬마김밥 두 줄, 양배추 가래떡 시켰고요. 치즈가 있던 건데 제가 이거 토핑한 거예요. 이건 아.
어떡해. 음, 양배추 냄새. 아, 제가 보기와 다르게 야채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특히 양배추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떡볶이 떡은 잘 안 먹고 오뎅도 잘 안 먹고 이 양배추 엽떡시키는 친구들이랑 먹는데 삼척분식에 양배추 떡볶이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시켜봤어요.
목요일 퇴근 후 월급날 한 잔 만 칠천 원. 아, 그 탄산수가 별로다. 에이씨, 이 그거 그거 사지 마세요. 에이씨. 이 먹는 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뭐 어떻게 어떻게 보여드려야 돼 이거? 헉! 양배추 미친. 음! 양배추 진짜 개맛있어요. 아, 오늘은 떡볶이 먹방이 아니라 그냥 소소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서 이것만 먹을게요. 음!
오늘 왜 떡볶이 시켰냐? 이유를 이제 설명할게요. 일. 월급날이다. 이. 내일부터 다이어트 시작이에요. 아예 아무것도 못 먹어요. 왠지 아세요? 제가 이제 내일부터 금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일요일 오전 여덟 시까지 그 사십팔 시간 할리우드 그린몬스터 그거를 먹거든요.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그걸 여러분들한테 몸소 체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저의 만찬.
음!
제가 떡볶이를 안 좋아하거든요. 우삼겹 추가했어요. 아이씨, 어떻게 찍는 거야. 우삼겹 추가 삼천 원. 음. 음, 잘하네.
제 이야기를 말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서 좀 먹고 얘기할게요. 제가 죄송해요.
아, 그거 타서 먹지 마세요. 진짜 맛없다.
월급이 들어왔는데 관리비, 아, 그러니까 공과금, 월세, 실비, 핸드폰값, 신용카드값 뭐, 뭐 빠지고 적금, 자유적금 하나 빠지고 청년도약 빠지고 주택청약 빠지고 하니까 저한테 이십칠만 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이십칠만 원으로 팔월 한 달간을 살아야 되거든요. 근데 또 팔월은 한여름이라 예식이 없어요. 저 팔월 싹 다 쉬어요. 제가 요즘 와,
제가 요즘 예식 안 나가잖아요. 스토리를 안 올리고. 여름에는 예식이 없어가지고 칠월 한 이, 삼 주차부터 쉬었어요. 그리고 팔월에는 아예 없고. 그래서 개백소거든요. 그래서 그 이십칠만 원을 다 쓰면은 신용카드로 써야 돼요.
여기서 포인트. 빈쪽이는 떡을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먹었거든요. 떡 안 좋아해서 양배추만 먹었는데 레전드. 빈쪽이는 보여지는 것이 양아치, 유흥녀, 클럽 좋아해, 술 좋아해, 욕설 가득한데 그녀의 소비 습관도 과하고, 하지만 도대체 나는 적금을 얼마를 드는 걸까? 노년을 위해, 노후를 위해 나는 얼마를 모을까? 이거 궁금하시죠?
제가 또 생각, 그러니까 보여지는 거랑 다르게, 아, 저 죄송해요. 보여지는 거랑 다르게 돈을 모으는 게 습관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모은다는 게 막, 에이, 집 살 거야. 에이, 결혼식 비용 모을 거야. 에이, 막 이게 아니라, 아, 죄송해요. 오버했죠. 나에게 한 달에 들어오는 고정수입 있잖아요. 월급이. 얘도 다닐 때 기준으로 말할게요. 월급이 있고 예도비가 있으면은 월급의 육십, 칠십 퍼센트는 적금으로 다 넣어요. 그리고 이제 남은 삼십 퍼센트라고 합시다. 그거를 이제 월세, 뭐 공과금, 뭐 신용카드값 이렇게 해요. 나한테 남은 돈이 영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생활비가 없잖아요. 요걸 예도비로 써요. 예도 알바비로. 그러니까 이, 이 월급은 그냥 일상생활에서 빠져나가는 뭐 카드값, 월세비, 적금 이런 걸 다 꼬라박고 내가 한 달 동안 생활하는 술값, 뭐 뭘 쿠팡에서 뭘 사고 싶어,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서 뭘 사고 싶어, 웨이블에서 뭘 사고 싶어, 요 예도비로 생활합니다. 저는.
근데 팔월은 좆됐죠. 예식이 없으니까. 통유부도 시켰어요. 세 개 천 원. 아, 이거 맞나? 음.
일단 삼척도신 시키면은 통유부, 토핑으로 통유부, 리뷰 치즈 이벤트 하시고요. 우삼족 추가하세요. 제가 개 레전드입니다. 그리고 김밥은 솔직히 혼자서 드실 거면은 하나만 시켜서 될 것 같아요. 새우, 참치 중에 무조건 참치 하세요. 새우는 좀 별로예요.
헬스를 안 간 지 삼 일이 지났어요. 그리고 이게 약간, 약간 좀 알딸딸 올라와요.
그리고 이게 제가 이제 이성을 보는 관점? 시선이 달라졌어요. 대학생 때나 스무 살 때, 막 이럴 때는 남자면 다 좋았거든요. 남미새라.
근데 이제는 어, 어, 어른이에요. 저 어른인 거 아시죠? 어른이고 돈을 벌고 직장을 다니고 어찌됐건 월세지만은 제가 집에서 살고 있잖아. 혼자 일 인 가구로.
저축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자기가 월급이 고정 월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고정 월급의 절반은 무조건 저축을 했으면 좋겠어요. 월급의 절반 이상은 저축을 했으면 좋겠고, 그게 안 되면 뭐 사십 퍼센트라도 운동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잘생겼으면 좋겠고, 키도 컸으면 좋겠고, 술도 먹었으면 좋겠고, 뭐 담배는 상관없어요. 문신은 없었으면 좋겠고.
왜 갑자기 이상형을 말하고 있지? 미쳤나봐. 조니워커 블론드 너 장난해? 나 이렇게 취하게 만들 거야? 그리고 제가 자취를 하면서 꿀템들을 몇 가지 좀 소개해줄게요. 한 세 가지 정도? 바이럴 절대 아니고요. 바이럴이면 제가 제가 목을 긋고 죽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요. 이, 이 보이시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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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파리가 붙어있어서 가렸거든요.
이 개들어요. 초파, 다이소에서 초파리 그 제거 뭐 그게 있는데 이게 똑같은 물건 꼭 사세요. 지금 여기 몇 마리가 붙어있냐면 한 사십 마리 정도 붙어있습니다. 이게 진짜 여름에 개 직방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아는 동생한테 선물 받은 건데 한국 건 아니에요. 일본에서 기념품으로 사온 거래요. 이거를 한 이거 제 오줌 아닙니다. 곰팡이인 거예요. 닦았다고도 개생겨요. 이거를 한 이렇게 짜주면은 똥 싸고 냄새가 전혀 걱정이 안 되고 이 썩은 화장실에서조차 아주 향기로운 냄새가 납니다. 진짜. 제가 변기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오, 난다. 이게 핑크색이랑 초록색이 있던데 전 초록색은 안 써봤어요. 걔가 안 좋거든요. 핑크만 봐서 써봤는데 핑크가 약간 좀 공주님, 어, 공주님 금, 구준표 저택 화장실 같은 냄새 나거든요.
그리고 뭘 더 소개해드릴 그게 기억이 안 나요. 죄송해요. 나중에 생각나면은 말씀드릴게요.
오늘 마음껏 먹어놔야 돼. 아이씨, 왜 안 집혀. 떡을 처음 먹어요. 시킨 지 한 삼십 분 된 것 같은데. 가래떡을 시켰거든요. 음, 맛있어요. 근데 저는 떡보다 양배추를 좋아해서 양배추가 십 점 만점에 십 점이면 떡은 한 사 점?
아 거의 아니 거의 다 마셨어요. 진짜 없어요. 아 거의. 그리고 회사원들은 공감을 하실 거예요. 제가 입사한 지 이제 딱 거의 칠 개월 차거든요. 근데 제가 작년 여름에 면접을 보러 다녔어요. 딱 팔월에 면접을 보러 다녔어요. 영, 그, 여, 야, 얘들아, 그게 일 년 전이다, 내 영상이? 아무튼 근데 시간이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아무튼 그게 아니라 제가 그때는 진짜 영상 보면 알겠지만 정주행 해보세요. 여일 면접 보러 갔어요. 막 그 시즌 때 말랐거든요. 제가 그 영상을 다시 봤어요. 존나 마른 거야. 워너비 몸매였어. 근데 이게 회사를 다니면은 아시죠? 당 개 떨어져.
아 진짜 이거는 당 스파이크? 아 뭐라는 거야?
아, 일하다가 좀 안 풀려. 아니면 안 돼. 아니면 내가 할 수 있는 건가? 이런 의구심이 들 때 초코 존나 먹어. 초코칩 개 먹어. 과자 개 먹어. 카라멜 땅콩 개 먹어. 아, fuck you. 아바라 개빠라.
그리고 이제 퇴근하면은 나마 또 나만의 스트레스가 있으니까 업무 스트레스든 인간관계 스트레스든 하루가 이렇게 끝났구나, 평일이 맨날 이딴 식으로 주 오 일씩 끝나는구나, 이거에 대한 자기 혐오가 쩔어가지고 술도 처먹어요. 그럼 술만 처먹겠냐고. 안주도 먹어. 무한 굴레야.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일 년 만에 제가 몸무게는 절대 안 된댔잖아요. 근데 체감상 사 킬로그램가 찐 것 같아요. 한 삼 킬로그램? 아, 삼, 사 킬로그램가 찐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원들이 제 생각에는 뭐 나는 운동이 너무 좋아, 미친 듯이 할 거야, 퇴근하고 주 사 회 이상 무조건 갈 거야, 이런 사람들 말고는 회사원들은 아 나 살 빼고 싶은데 어떻게 살 빼지 진짜 이러잖아요. 저도 그러거든요. 어, 퇴사해야 돼요. 퇴사해야 살 빠짐. 업무를 하다가도 갑자기 띵 하고 오거든요. 아 초콜릿 먹고 싶다. 아 입 심심한데? 그 생각이 머리에 한번 든다. 그럼 끝난 거예요. 아니야 참아야지. 이게 절대 안 돼. 아 초콜릿 먹고 싶다. 입 심심해. 이 생각이 드는 순간 난 이미 이거 안 먹으면 죽어버릴 것 같고 돌아버릴 것 같고 미쳐버릴 것 같고 제가 제정신 아니고 손발 떨리고 이미 나는 그걸 먹고 있고 행복해. 그래서 그 생각이 머릿속에 계속 남아있으니까 안 먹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걸 먹어. 그 지랄을 계속 회사 다니면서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엉덩이는 커지고 거북목은 이렇게 되고 타자는 이렇게 치고 끝남.
그냥 그렇다고요. 신세 한탄이었어요. 진짜 연금 복권이나 돼가지고 일확천금 행운을 나도 맛보고 싶은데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아요. 복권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복권을 사서 된 사람은 운이 좋은 거지 내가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아, 저는 복권을 안 사요. 한 일 년에 한 두 번 사나? 한 번 사나? 웃기죠? 저 되게 보기와 다르게 그런 거 절대 안 해요.
회사원 월급으로는 모을 수 있는 돈이 한정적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좀 주식이나 좀 단타를 좀 원하거든요. 장기적으로 이거 못하겠어요. 비트코인을 좀 해볼까요? 저 이만큼 먹었어요. 떡은 네 줄인가 왔는데 가래떡 한 줄 먹었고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 먹었어요. 잘래요. 이제 내일 출근해야 돼요.